안녕하십니까, 밀양농부 김정현입니다. 오늘은 하우스에 감자 심었는데 감자 캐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감자 캐는 작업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감자 두둑하고 두둑 사이에 풀내지, 풀나지 말라고 이 멀칭지를 덮어놨는데 이거부터 걷어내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거 걷어내는 거는 이렇게 먼지가 흙이 좀 있어 가지고 이렇게 흙을 좀 털어내고 이제 이걸 걷어내고 감자 골에다가 덮었던 멀칭지를 이제 먼지를 한번 털어서 다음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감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으면 다음에 필 때도 쭉 굴려 가지고 피면 되니까 수월습니다. 길이가 길어서 이게 한참 갈아, 감아야 되겠네요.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감자를 넝쿨을 뽑아야 됩니다. 이게 그냥 뽑으면은 감자가 안 딸려오네. 이걸 이렇게 그냥 뽑으면 감자가 여기 달린 게 딸려올 수 있으니까 감자가 안 딸려오게 한쪽 손으로 누르고 이렇게 뽑으면 감자가 안 딸려옵니다. 이렇게 뽑고 감자 잎을 제거하고 좀 뒤로 가봐. 그 다음 이 멀칭 비닐을 걷어냅니다. 이렇게 이 멀칭지 걷어낼 때도 바람에 안 날아가게 흙을 많이 덮으면 이 비닐을 걷어낼 때 비닐이가 뜯기고 잘 안 걷어지니까 적당히 흙을 덮어야 됩니다. 걷어내니까 이렇게 감자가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감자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감자가 땅 표면에 생겨, 생기니까 이렇게 파랗게 감자가 한, 한, 저, 빛을 봐서 파랗게 변했습니다. 이런 거는 여기 독이 있기 때문에 못 먹어서 상품이 안 되고 이제 파지 폐품 처리해야 되니까 심을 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깊이 심어야 됩니다. 이렇게 감자가 지금 한 뿌리에서 몇 개 많이 달렸네요. 둘, 넷, 여섯, 일곱 개 하고 요거까지 이렇게 여덟 개가 달렸습니다. 요거를 이제 손으로 캐는 게 아니고 트랙터로 감자 수확기로 할 건데 요렇게 감자가 달렸습니다. 크기가 이 정도로, 크기도 제법 크네요. 이 감자 두둑에 두더지가 많이 다녔는데 여기만 봐서는 두더지 피해는 없습니다. 더 파도 감자는 더 이상 안 나오네요. 이렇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비닐 걷고 이제 요 하우스 입구, 하우스 입구에서 한 삼 미터 정도는 손으로 캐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트랙터가 들어와서 감자를 캘락하면 트랙터 길이하고 감자 수확기 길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을 해야 되니까 요 하우스 입구에서 삼 미터 정도 하고 저 뒤에서 삼 미터 정도는 손으로 캐고 나서 이제 트랙터를 갖고 와서 트랙터로 감자 캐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으로 감자 캐는 작업만 하고 며칠 후에 트랙터로 감자 캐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캐는 척 빨리.
오늘 우리 집 아들하고 손으로 감자 캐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막내도 열심히 캐고
어디 캐 그럼?
셋째도 열심히 캐고, 요 지금 하우스 들어가는 입구는 손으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식구들 다 와서 캐고 있습니다.
아이, 뭐해.
힘받다.
감자가 제법 굵어졌죠.
근데 이거 풀은 왜?
이렇게 입구는 손으로 캐고 하우스 저 끝에도 손으로 캐고 중간에는 이제 트랙터로 관리기, 저, 감자 캐는 기계를 달아서 트랙터 작업으로 해서 캘 겁니다. 너무 더워서 이렇게 담요를, 보온용 담요를 하우스 어깨선까지 내리고 안에, 안에 그늘을 끼워 가지고 감자 작업을, 감자 캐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온용 담요를 어깨까지 내려서 환기는, 환기, 측창 환기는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리고 해서 감자 캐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감자 이파리도 완전히 이제 땅에 붙어 가지고 노로스름합니다. 조금 더 있다 캐면은 감자알이 조금 더 굵어지는데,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자꾸 시, 감자 시세가 떨어질 것 같아서 미리 시세 더 이상 안 떨어질 때 캘라, 캐서 팔으려고 캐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칭지를 지금 걷고 있는데, 멀칭지를 씌운 데는 이렇게 감자 고랑에 깨끗합니다. 완전히 풀 하나 없고 보기 좋지요. 이렇게 멀칭지를 사용한 데입니다. 그리고 멀칭지를 사용 안 한 데는 제초 작업을 예측, 예측기를 이용해서 제초 작업한 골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풀이 나 있는데 감자 생육에는 지장 없을 정도로 풀이 있습니다. 예취기를 이용해서 한번 제초 작업을 한 고랑입니다. 이쪽도 멀칭지를 안하고 예초기를 이용해서 제초 작업한 데인데, 여기는 풀이 훨씬 더 많, 많네요. 이렇게 저쪽에 우리 식구들이 이제 감자 넝쿨을 다 뽑아내고 있습니다. 감자 넝쿨을 뽑아서 이렇게 고랑에 놔두면은, 고랑에 놔두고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를 캘 겁니다. 그럼 트랙터 바퀴, 바퀴에 감자 넝쿨이 다 박살나면서 흙 속에 반천은 묻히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비닐 걷어내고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를 캐면은 주워 담기만 담으면 됩니다. 감자 싹을 뽑고 있는데, 이 감자는 지금 뿌리가 여기고 줄기인데 줄기 마디에 이렇게 감자가 달렸습니다. 감자에서 또 이렇게 지금 감자 싹이 나고 아마 이 돌연변이 감자인 것 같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줄기 부분에 감자가 뭐 과일도 아니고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네요. 희한한 돌연변이입니다. 이런 게 지금 몇 군데 서너 개가 나왔는데 하여튼간에 희한한 감자 다 봅니다. 이런 식으로 감자가 햇빛을 봐서 파랗게 됐지만 이렇게 감자에서 다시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자를 지금 손으로 캐고 이제 하나씩 있는가 확인한다고 호미로 캐고 있는데, 지금 감자 두둑 표면에 깊이는 한 뼘 정도 깊이에 엄청나게 잔뿌리가 뻗어 있습니다. 이 잔뿌리가 영양분을 흡수해서 잎으로도 보내고 감자한테도 보내고 해서 감자가 굵어지는 것 같습니다. 잔뿌리가 엄청나게 꽉 있네요.